샬롬, 11월 1일 새벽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1장 1절부터 8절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절부터 8절 말씀 제가 한번 읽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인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네게 베푸시기를 빈다. 나는 밤낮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항상 너를 기억하며 깨끗한 양심으로 조상 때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 네 눈물을 기억하며 너를 만나보기를 간절히 원한다. 그러면 나는 기쁨이 가득할 것이다. 나는 네 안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을 기억한다. 그것은 먼저 네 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안에 있었던 것으로 지금 네 안에도 있는 줄을 내가 확신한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일깨워서 내 안수를 통해 네게 받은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일으켜 주고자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다. 그러므로 너는 우리 주에 대해 증언하는 일이나 주를 위해 내가 죄수가 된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아라. 아멘. 오늘부터 디모데후서를 하는데요. 디모데후서는 저자는 당연히 사도 바울이죠. 우리 오늘 1절에 보면 사도 바울의 전형적인 자신이 썼다라는 편지라는 그런 이제 형태, 형식, 증거가 나와 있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썼다. 이걸 사도 바울은 명확하게 밝혔어요. 당시에는 편지가 쓰기 위해서는 뭐 종이가 됐던 파피루스가 됐던 거기다가 이렇게 글을 쓸 때 지금보다 종이값이 원체 비쌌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글을 쓰고 이렇게 전하는 그런 내용이 바울이 굉장히 즐겨하던, 왜냐하면 여러 곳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했고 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이 세운 교회나 지금 제자들 중에서 권면을 하거나 교훈을 하기 위해서 그가 방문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잖아요. 거기다가 외부에는 뭐 안 믿는 이방인들은 사실 교회를 공격할 일이 없어요. 공격할 일이 없습니다. 누가 공격하냐면 예수님을 안 믿는 유대인들이 공격하고, 그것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그거보다 더 힘들었던 건 교회 안에 이단 세력들이었어요. 그들이 바로 영지주의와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교회를 너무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두 영지주의와 율법주의, 간단히 설명하면 율법주의자들은 일반 유대인 율법주의자들과 같아요. 근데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지만 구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돼요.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그 모세의 율법을 다 못 지켜요. 또 왜냐하면 외국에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 모세 율법 중에서도 할례와 음식정결 규례법, 당시 유대인들이 그걸 강조했거든요. 이 두 가지를 꼭 지켜야 한다. 그래야만 구원이 유지가 된다. 믿음으로 구원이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율법을 지켜야만. 요즘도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많죠. 교회 안에 믿음으로 구원받고 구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 그 말씀대로 사는 게 뭐냐? 몰라요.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명확하지가 않아요. 뭐 성경 전체냐? 그것도 아니에요. 뭐 그냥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강조하는 것, 저는 그렇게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성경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 그 하나님 말씀이 뭡니까? 자기가 주장하는 것. 자기가 주장하는 대로 살아야 된다. 이제 그게 율법주의자. 자, 그 다음에 영지주의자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깨닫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사실 율법주의자보다 더 심해요. 그러니까 구원을 믿음으로 받는데 이제 그것조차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깨닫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주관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준이 없어요. <laughs> 율법주의자들처럼 아예 할례나 음식정결 규례법을 따라야 구원이 유지가 받는다. 어느 그런 좀 이렇게 흐르는 큰 맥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영지주의자들은 그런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깨닫는 게 진리니까. 어떤 사람은 구원부터도 깨달아야 구원을 받는다. 또 어떤 사람은 구원을 유지하려면 깨달음이 필요하다. 또 어떤 경우는 아이 뭐 구원 이런 걸 떠나서 난 너희랑 급이 달라. 특히 이 디모데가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이 지역에서는 지금 이 그 영지주의자들이 교회 안에 더 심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깨달아서 우리는 깨달은 사람과 깨닫지 못한 사람은 급이 달라. 이런 차별을 두고 이런 그 급 나누기가 교회 안에 팽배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중에 뒷부분에 가다 오늘 처음부터 거의 그 영지주의자들을 향해서 엄청나게 공격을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잘못됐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목회하는 내내 이런 그 자기를 괴롭히는 세력들과 엄청나게 그 괴롭힘도 있었고 싸움도 있었고 그런 경우를 많이 했었습니다. 자, 오늘 수신자는 당연히 디모데고 주제는 고난 중에 믿음이에요. 어려움 중에 믿음을 지켜야 한다. 왜 어려울까요? 이건 외부의 적이 아니에요. 내부의 적. <laughs> 내부의 적이라는 표현이 좀 그런가요? 교회 안에 복음을 전하는 복음주의자들을 힘들게 하는 세력들, 그런 잘못된 이단 세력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 제가 자주 설명드리지만 이단과 사이비는 다릅니다. 사이비는 아예 가짜예요. 처음부터 가짜예요. 처음, 중간, 마지막이 가짜가 더 많아요. 퍼센트로 따지면. 그래서 점점 더 나가서 누군가의 생명과 재산과 육체를 약탈하는 것뿐만 아니라 스스로가 하나님이라고 했다가 하나님의 뭐 대리인이라고 했다가 구원의 그 당사자가 사이비는 적극적으로 개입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주는 주체가 자기가 포함되기도 해요. 그럼으로 인해서 사이비는 애시당초 다르다. 교회라는 뭐 옷을 입었고 같은 막 교회라는 건물 이름은 그렇게 달지 몰라도 아예 달라요. 예를 들면 신천지, 통일교, 뭐 JMS 이런 건 사이비예요. 그냥 아예 우리랑 다르다. 그런데 이단은 좀 달라요. 우리는 똑같이 쓰는데 이단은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단은 사이비는 90%가 가짜라면 90% 이상이 가짜라면 이단은 한 30%, 40%만 가짜가요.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내가 뭐 하나님이다, 내가 예수 하나님의 대리인이다, 뭐 예수님의 무슨 뭐 환생이다, 아니면 내가 구원의 직접적인 주체를 받았다. 성경을 막 편집하고 성경을 막 함부로 훼손하고 이런 거 안 해요. 이단은 성경에서 말하는 이단들은 그런 건 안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가장 핵심적인 구원의 문제라든지 구원에 관해서 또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이 부분에 있어서 생각이 완전 달라요. 생각이 달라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내가 한몫 챙기려고 하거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거나 어떤 이게 무슨 하나님과 대적을 하겠다 뭐 이런 생각 자체가 없어요. 이런 생각 자체가 없고 이 사람들은 다분히 너무나 자기중심적입니다. 나만 맞고 너 다른 생각이 틀리고 열정은 있는데 잘못된 열정을 갖고 있어요. 이게 진짜 무섭거든요. 이게 정말 무섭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된 이유가 하나님 말씀을 잘 몰라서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그렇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딱 붙들면 조금 엇나갔더라도 당연히 돌아오고 그렇게까지 나갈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어리석은 열정이거든요. 이게 정말 무섭습니다. 열정이 있는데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는 열정은요, 정말 정말 이게 골치 아파요. 이게 진짜 골치 아프거든요. 이 교회 안에서 그런 사람들, 이단들이 세력이 있었어요. 바울을 너무너무 괴롭게 한 것뿐만 아니라 디모데도 힘들게 하고 있었다. 바로 그것이 디모데 후서를 쓴 목적이었어요. 그 주제였고. 자, 이제 이거를 먼저 염두에 두고 1절, 2절은 사도 바울이 썼다. 그리고 2절에 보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거는 당시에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식, 헬라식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로마식 표현에서는 내가 아끼는 부하나 제자나 좀 이렇게 자기보다 아래 나이가 어린 사람들한테는 아들아 이런 식으로 편지를 많이 썼어요. 바울만 쓴 게 아니고 당시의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많이 썼습니다. 내가 그만큼 너를 아낀다 라는 사랑의 표현이었고요. 그 다음에 3절부터 이제 계속해서 얼마나 디모데가 고생하고 있다는 거를 바울이 도 알았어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자기와 같은 고난을 디모데가 받고 있다. 4절에 네 눈물을 기억한다. 간절히 보길 원하지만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 너를 볼 수도 없고, 그래서 너 안에 기쁨이 가득하기를 바란다. 5절에 너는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걸 안다. 왜? 교회 안에는 거짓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 율법주의자들과 영지주의자들이 굉장히 넘치고 있다는 걸 내가 들어서 알고 있잖아요. 바울이 알고 있다. 너는 할머니로부터, 외할머니, 어머니로부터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았다. 그러니까 무슨 모태신앙이 최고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디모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바울은 <laughs> 외할머니도 어머니도 아버지도 아무도 예수를 안 믿었는데요. 그러면 바울은 뭐예요? 바울은 모태신앙이 아니잖아요. 물론 하나님 믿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는 예수님을 믿었던 믿음. 예수님을 믿었던 믿음. 그 믿음이 너 안에 있다. 그 믿음이 너 안에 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 너가 막 마음이 쓰고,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 내가 왜 이렇게 괴로워하지? 아, 나는 잘못됐나? 이런 생각이 당연히 오잖아요. 그럴 때 흔들리지 마라. 흔들리지 마라. 너는 완벽한 믿음을 가졌다. 하나님의 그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 나는 틀리지 않았다. 이거를 교훈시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디모데가 바른 믿음을 갖고 있었다. 저쪽은 잘못된 믿음, 거짓된 믿음으로 교회를 힘들게 하고 지도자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들과 지금 완전히 반대적인 상황이죠. 그 사람들도 자기가 틀렸다고 생각 안 해요. 절대로 틀렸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아이 그냥 가까이 하지 마. 상종도 하지 말고 대화도 섞지 마. 왜? 안 들어요. 안 듣는단 말이에요. 아무리 옳은 걸 말해도 그래도요 이렇게 한다.
성경에서 예를 들어서요, 성경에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 주실 수가 있고 이 구원받은 거는 일회적인 사건이고, 왜냐하면 구원을 유지한다는 거는 구원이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계속해서 매번 구원의 사건이 연속적으로 죄에서 우리 구원받는 사건이 계속해서 유지가 돼야 된다는 얘기는 구원의 사건이 계속해서 일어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맞는 얘기긴 해요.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한 구원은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건 일회적인 사건으로 끝났고, 자, 그럼 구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행함의 문제다라고 율법주의자들은 얘기하고, 행하든 말든 상관없어 깨달음으로 구원이 유지가 된다고 주장하거나 구원도 깨달아서 받아야 된다고 하거나 뭐 깨닫는 사람은 내가 뭐 위대하다고 하거나 이런 엉뚱한, 거긴 또 답도 없어요. 영지주의자는. 그런 영지주의자들, 이런 율법주의자와 영지주의자들도 자기가 틀렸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자기가 틀렸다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성경에 예를 들어서 구원의 문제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가 구원에 대해서 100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99가지를 믿음의 구원을 받고, 히브리서 같이 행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행함이 엉망일 때 너희들의 삶이나 믿음의 행태나, 아까 좀 율법주의자들이 구원의 문제를 너무 율법의 문제로 이제 막 달았단 말이에요. 할례를 받았다, 음식 정결 규례법을 따랐다. 심지어 히브리서 같은 경우는 유대인 율법주의자들, 교회 안에 있는 유대인 율법주의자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지금 심지어 아브라함의 후손이어야만 우리가 조금 더 너희랑 좀 달라, 이런 뭐 짬뽕이 된 막 이런 그 잘못된 신학 사상에 대해서, 야, 니들이 그따위를 믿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았다고 할 수가 있어. 그러면서 이렇게 굉장히 히브리서 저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굉장히 강력하게 얘기하거든요. 자, 그런 걸 볼 때 어떤 사람한테, 그 율법주의자들한테 성경에 다 거의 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구원이 유지가 되려면 오직 믿음만 필요하다고 나와 있는데 왜 그런 얘기 하십니까? 아니, 그런데 하나 99, 100가지는 중에 99가지는 그렇게 얘기하더라도 하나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아이 그러면 나머지 99개가 틀렸고 요게 맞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전 진짜 들었어요. 진짜 봤어요. 그래서 왜 성경에 100가지 구원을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 99가지는 이렇게 얘기했고 한 가지만 이렇게 얘기했다면 상식적으로 이게 정경이라면 성경에서 수많은 학자분들, 수많은 성직자들이 몇 백 년이 넘게끔 회의를 해서 이게 히브리서가 잘못되지 않다고 결정을 했다면, 그렇다면 여기서 얘기하는 이 구원의 문제는 도대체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게, 이게 그냥 일반적이잖아요. 이게 상식적인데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히브리서를 쓴 목적, 히브리서를 받는 그 수신자들의 상태, 왜 히브리서 저자는 구원, 왜 행함이 그따위라면 어떻게 그 구원을 받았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그거 가짜 믿음입니다. 잘못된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까? 요거를 고민을 하고, 아하, 이건 율법주의자들한테 쓴 거구나. 율법주의자들한테 쓴 거구나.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행함이란 율법을 지켜라가 아니라 복음을 붙들어라. 바로 그 얘기를 한 거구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성경을 통해서 그냥 히브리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으면 알 수 있는데 그건 안 읽어요. 또 의외로 또 그건 또 게을러요. 거긴 또 다 안 읽어. 그 부분만 빡 잡고 율법주의가 맞다. 행함이 없으면 했다 그랬고, 야고보서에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다. 거기서 말하는 행함은 무언지 야고보서 전체를 읽어보면 사랑이 없는 자들. 그 다음에 거기서 얘기했던 거는, 야고보서에서 얘기했던 거는 사랑이 없어서 배교하는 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서 배교하는 자, 그냥 나 교회 안 다닐게요 정도가 아니라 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고발하고 신고하고 이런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쓴 편지란 말이에요. 그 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지금 스파이도 들어와 있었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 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야. 너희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를 사랑한다면 너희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지금 그게 바로 야고보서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보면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고, 헷갈리면 좀 목사한테 물어보든지 배우면 되거든요. 그런데 안 읽어요. 안 봐요. 거기만 탁 보고 그냥 거기만 꽉 잡혀서 이렇게 하고, 아니면 유명하신 분, 자기가 좋아하는 분, 뭐 이런 분들이 율법주의 얘기를 하면 그게 좀 맞는 것 같고. 저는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이걸 무슨 얘기라고 그래요? 율법주의자들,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특히 남자들 해병대 신드롬이라고 그랬어요. 예비군 훈련 가면 다들 그냥 뭐 직업에 상관없이 엄청 헐렁하거든요. 그냥 대충 하고 막 옷도 막 풀어 제끼고 얼마나 하기 싫어요. 그런데 해병대 출신들은 그 아침부터 먼저 와가지고 구보하고 뛰고 탁 옷 입고 막, 우리는 다르다 이거지. 해병대 나왔으니까. 아이, 힘들긴 나왔으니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데 우리는 해병대 출신이니까 정말 끝까지 해병대 정신 이걸 잊지 말아야겠다. 여기서 끝내야 돼요. 그런데 더 나가죠. 우리는 너희랑 달라. 너희는 가짜 군인이야. 이런 식으로 나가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싸움 터지는 거예요. 율법주의자들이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율법 지켜. 뭐 나쁜 거 아니에요. 할례 하시고 음식 정결법 따르세요. 당신이 믿음에 도움이 된다면. 근데 그 너한테만 적용해. 그걸 구원이라든지 다른 문제에 적용하지 말고, 이게 사도 바울의 교훈인데 안 그랬거든요. 안 그랬어요. 그래서 해병대 정신, 해병대 신드롬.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한테 잘못됐다고 얘기했던 것처럼 교회 안에 그게 들어왔다. 이렇게 들어왔다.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런 분 만났다고 그랬잖아요. 안 통하더라고요. 안 들어요.
아니, 대화가 안 됩니다. 아무리 목사가 성경을 가지고 얘기하고 얘기를 해도요, 안 들어요. 그러면서 결국 하는 게, 아니, 어느 목사님 아시죠? 내가 어떻게 알아? 나 몰라요. 그랬더니, 아, 뭐 목사님은 좀 이게 이런 그런 관심이 없으신가 봐요. 그러면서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너는 몰라. 나랑 이제 벽을 그어요. 그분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결국 나가는 게 뭐냐면, 근데 그분 교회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교회가 엄청나게 크면 그 사람의 잘못된 이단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고 이단적인 얘기를 해도 그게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게 말이 돼요? 그리고 교회가 작으면 아무리 복음적인 얘기를 해도 다 틀린 겁니까? 아니, 경제적인 얘기만 보면 부자들은 바르게 산 거고 가난한 사람들은 잘못 산 겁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바르게 잘한 거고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은 그러면 바르지 못한 생활한 거예요? 몸이 건강한 사람은 되게 건전한 생활한 거고 아픈 사람은 아주 타락한 생활을 해서 아픈 겁니까? 그렇게 보면 안 돼요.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이런 얘기하면 우리 교회가 작고 뭐 사람도 적고 재정도 어렵고 뭐 상황도 어렵고 건물도 없고 뭐 상가교회고 이러니까 네가 그러니까 그렇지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얘기해요. 그렇게 들은 적도 있고 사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속상한 적도 있는데 바울이 하도 당해서 그런지 그냥 상종하지 마라. <laughs> 상종하지 마라. 오늘 본문에는 이제 디모데 처음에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제 위로하는 장면이 나오지만 뒷부분에 <laughs> 나오면 아예 그냥 싸우지도 마. 아예 대화도 섞지 마. 말도 섞지 마. 그러거든요. 말도 섞지 말고 교회에서 내보내. 그냥 교회에서 내보내. 아, 어떻게 그래요? 야, 교회에서 내보내야지. 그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교회답고 성도가 성도답게 하는 최고로 우리가 오로지 전심전력해야 되는 복음 못하잖아. 복음 전하는 일에. 내보내. 내보내고 싸우지 마. 그냥 온유하게 돼. 단호하게 내보내되 싸우거나 그 사람들하고 하지 말고 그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돌아오면 받아줘. 받아줘. 이게 바울이 진짜 이 복음 전하고 그 사람들과 하도 지겹게 싸우다가 체득한 거다, 터득한 거다. 이 얘기가 이제 디모데후서에서 쭉 이어지는데, 정말 이 디모데가 진짜 고생했나, 진짜 힘들었나 봐요. 바울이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그냥 사랑하는 아들이, 그 아들 같은 디모데가 힘든 것도 속상하지만 하나님의 교회가, 이 교회가 정말 어지럽혀지는 거에 그냥 눈이 돌았어요. <laughs> 속된 말로 눈이 돌아서 너무너무 화가 났다. 자, 우리 교회를 힘들게 하는 그런 잘못된 사상, 여러분 그런 게 있다면 그런 분들하고 싸우지 마세요. 그냥 피하세요. 대화가 안 됩니다. 저도 오랜 기간, 그 사람들 어떻게 해요? 진짜 하나님한테 맡기고 기도만 해야 돼요. 별 수 없더라고요.
감정만 상해요. 서로 감정만 상해서 안 되더라. 근데 꼭 잊지 마시고, 그래서 이건 꼭 신앙 문제뿐만 아니에요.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설렁탕에 뭐 이게 김치국물 넣어야 맛있다는 사람과 저처럼 소금도 안 넣고 후추만 뿌려서 먹는 사람들, 그 사람도 제가 대화가 안 통하고요. <laughs> 저도 그 사람이랑 대화가 안 통해요. 그냥 그 사람은 김치 국물 넣고 드시고 저는 그냥 맹 먹는, 이러면 괜찮아요. 그건 율법주의자가 아닌데 <laughs> 이게 율법주의자들은 제가 원치도 않는데도 제 국물에 김치 국물을 넣거나, 또 제가 율법주의가 되면 그 설렁탕에 김치 국물 넣는 인간은 하급이야. 아우, 저 사람들이라고 아주 그냥 야야 너 치워, 너 저리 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저희가 또 율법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되고 그냥 피하는 게 상책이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그건 하나님한테 맡겨야 된다. 지금 오늘 디모데서를 읽으면서 교회 안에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서를 앞으로 읽으면서 우리 삶의 신앙의 지혜를 듬뿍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교회가 바로 서고 성도의 믿음이 바로 서기 위해 말씀 위에, 정말 말씀 위에 우리 믿음과 생활과 우리의 행동 모든 것들, 우리 교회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를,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과 결단과 지혜를 단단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